할렐루야. 또 사순절 기간이고 또 한 주의 중간에 들어있는 3일 밤입니다. 한 주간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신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말씀 가운데 주 앞에 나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신령한 복으로 우리 가운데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시편 88편 1절 이하의 말씀으로 주님 앞에 이르는 기도란 제목으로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 앞에 이르는 기도. <clears throat> 사진 한 장 보겠는데 만화 그림입니다. 만화 하나 봅시다. 무슨 그림일까요? 어떤 사람이 누워있는 장소가 심상치 않죠? 무덤에 이미 장사 지낸 바 된 무덤 속에 있는 한 시신같이 보입니다. 근데 시신이 저렇게 종을 울리는 줄을 잡을 수는 없겠지요. 종을 울립니다. 누군가의 귓가에 종이 울려지기를 소원하면서. 이거는 시편 88편의 헤만의 기도라고 하는 것을 풍자한 한 만화의 한 컷입니다. 자기의 삶 자체가 무덤에 있는 것 같고 하나님이 들을 수 없는 경계가 있는 그 땅을 넘어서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한 사람의 애절한 기도의 모습을 저 만화가가 그렇게 표현한 것이죠. 옆모습만 보이고 귀만 보이는 것은 당연히 하나님 아버지로 형상화되어 있는 그림이고요. 처절하면서도 답답함이 우리의 눈에, 우리의 마음에 한가득 주어지는 만화의 한 편입니다. 침묵하시는 하나님과 구별되어 있는 한 사람의 기도, 헤만의 무덤 속의 기도라고 하는 의미를 갖는 만화 그림이죠. 시편 88편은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여러 시편과 많은 차이를 보이는 시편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전통적 신앙을 가지고 말씀에 기초해서 우리의 삶을 영위하지요. 또 시편의 말씀은 그래서 우리에게 힘이 되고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져 있음에 분명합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88편을 보면서 좀 이상한 면을 보게 되는데요. 전통적인 시를 쓰는 방식과 다르고 내용의 전개도 이상하리만큼 이 비탄의 모습을 멈추지 않고 오늘 시가 마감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가 있는 것은 분명한데요. 하나님과 연결짓고자 하는 그의 심정의 기도가 그대로 발산됩니다. 구절구절에. 그러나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침묵하시는 하나님이죠. 응답하지 않는 겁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아까 제가 언급한 대로 헤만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다윗 시대에 있어서 찬양대장과 함께 목소리를 높여서 찬양을 올려드렸던, 우리식으로 말하면 성악가 같은 사람이 헤만입니다. 늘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살았지요. 찬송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그 누구보다 알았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에게 어떤 일이 생겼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마치 아까 그림에 나오는 무덤 속에 있는 것처럼 이 사람의 삶은 아주 곤란한 상황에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버려짐, 절망, 이것이 이 사람의 심정에 아주 가득해 있는 정서 상태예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텅 빈 하늘을 바라보고 외치는 자처럼 하나님의 행동과 하나님의 역사를 도무지 기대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 헤만은 자기의 찬송을 멈추고 자기의 삶의 노래를 멈추고 비탄의 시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88편은 헤만의 시면서도 비탄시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존의 시와는 전혀 다르게 비탄의 모습으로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어서 낯선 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행동을 요청하잖아요. 구원의 역사를 요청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여전히 침묵하시죠. 헤만이 겪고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무시당함, 또 외면됨, 그리고 하나님의 거절 앞에서 헤만의 고통이 얼마나 깊었는가를 능히 짐작할 수 있는 시가 오늘 시편 88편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어느덧 한 가닥의 소망을 주면 좋은데 완전한 침묵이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끝없는 어두움으로 묘사될 수 있습니다. 헤만의 고통을 보면서 우리는 이 시의 묵상 가운데 들어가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심령을 되짚어 볼 수가 있겠죠. 혹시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헤만의 심정처럼 하나님의 침묵하는 모습만 계속 만남으로 고통과 좌절의 연속적인 삶을 살고 있는 분이 혹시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사람의 삶으로 살지만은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만져짐이 경험되지 못하는, 하나님의 만져짐이 경험되지 못하는 억울한 상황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어요. 그래서 단순한 헤만의 이야기, 헤만의 기도만이 아니라 현실적인 우리의 기도의 모습을 닮아 있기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도전을 주는 그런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2, 3절은요, 호소하는 헤만, 항변하는 헤만의 모습, 그리고 4절에서 10절까지는 무려 고통에 대한 묘사와 하나님에 대한 반기를 드는 그의 기도의 모습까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불평이 끝절까지 계속 이어지게 되죠.
이 사람이 어떤 절대절명의 위기 가운데 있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거의 죽음의 상태에 이를 만큼 그의 실패와 고난 또는 병에 걸렸다면 그의 삶 자체가 그러했을 것으로 짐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정을 함께하고 또 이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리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오히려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축복을 예비하셨는데 그 은혜와 축복을 받아 가지는 여러분과 저의 심령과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무엇을 전달합니까? 당연히 헤만이라고 하는 이 시인의 고통이 제일 먼저 전달되고 있습니다. 시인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좌절을 겪으면서 고통하고 있는가? 그 누가 이 헤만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죽음에 이르기 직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 3절입니다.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재난이면서 스올이라고 하는 것은 지옥을 이야기합니다. 지옥. 내 정세의 상태와 내 삶의 형태가 지옥에 들어간 자와 똑같을 정도로 그 고난이 너무 깊다는 거예요. 이 헤만의 이 고통은 어디에 이르는가? 이 절망과 그리고 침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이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 아닌가? 자조 섞인 얘기로 하나님께 부르짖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7절에 보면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이런 고백이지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삶에 있어서 고난을 만나고 어려움이 있다면 우리는 신앙이 있기에 부르짖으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오늘 헤만의 모습은 그 모든 고통과 어려움이 하나님께로부터 출발돼서 내게 왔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서 해결할 점을 찾을 수 있겠는가, 이렇게 자조 섞인 얘기로 오늘 시를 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전체 18절 중에서 유일하게 믿음의 기초를 놓고 출발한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구절이 뭐냐면 1절이에요. 이 비탄의 시를 쓰면서도 침묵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지 못하고 어려움 속에 헤매이면서도 이 헤만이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의 첫 번째 구절인 1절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헤만의 신앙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끈을 놓지 않겠다는 결단도 포함하지요. 뭐라고 말합니까? 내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이 1절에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1절을 읽어드리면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어 싸우니 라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헤만의 고백은 뭐예요? 내가 위기를 만났어요, 하나님. 나는 이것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죽음의 경각에 이르고 마치 스올에 가까운 것처럼, 지옥에 가까운 것처럼, 무덤 속에 들어간 자처럼 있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행동과 그 역사하심을 요청하는 것이죠. 시인이 가지고 있는 희망이라든가 시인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당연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 중에도 내 구원의 하나님, 이 표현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기 바로 헤만의 믿음의 기초가 있습니다. 비록 비탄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 앞에서 오만 얘기를 하면서 자기의 고통을 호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1절의 시작은, 헤만의 1절의 시작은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하고 고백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헤만의 믿음의 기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주님으로 부르는 거죠. 나의 주인, 나의 구원의 하나님. 이런 브루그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성서학자입니다. 이 사람은 1절을 가지고 그런 해석을 했어요. 오늘 시편의 1절의 말씀은 잘 알려지고 이름 있고 식별된 그 누구에게 부르짖는 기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브루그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참 놀라운 얘기다라는 거예요. 그 누구라고 하는 건 뭐예요? 이 부르짖는, 브루그만은 무슨 얘기를 했느냐면은 현재 헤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데 막연하게 내가 인식하지 못하고 내가 생각하지 못한 그 누구, 이렇게 하나님을 지칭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과거의 삶 가운데서 나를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뚜렷이 기억하고 과거의 나의 고통 가운데서 내 목소리를 들으시고 분명한 목소리를 바라셔서 나를 이끌어줬던 그 하나님을 철저히 기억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1절 말씀에 나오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지칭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헤만의 기도는 익히 아는 분, 이미 경험된 분, 체험되었고 내 삶을 구원하셨던 과거의 뚜렷한 기억을 갖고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1절은 헤만은 이스라엘 사람 아닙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단순한 헤만만이 아니라 그들은 다 공통적인 신앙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인가? 왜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침을 받는가? 왜 하나님의 선택되었다고 성경 곳곳에 이야기하고 이방 백성들이 칭송하는가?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단순히 섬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을 허공에 외치듯이 찬양하는 백성이 아니고 그 역사 속에서 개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철저했던 과거의 삶을 뚜렷이 기억할 수 있기에 그가 이스라엘 사람들이고 그가 하나님을 부르는 이유가 있고 하나님을 경험하여서 기도하는 목적과 의미를 찾는다는 것이죠.
오늘 헤만이 처해 있는 상황은 아무도 몰라요. 죽음의 경각에 이르고 그의 고통은 스올에 빠져 있는 것처럼 구덩이에 떨어져 있는 것처럼 고통스럽다는 것 외에는 우리는 알 길이 없지만은, 그러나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비탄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모습 속에서 1절 한 구절만큼은 자기가 경험했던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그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셨던 하나님이시다. 이것 가운데 현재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는 기도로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 과거에 우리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나게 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떠올리게 하고 그 과거에 나를 붙드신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있다는 확신 가운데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과 삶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헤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어떻게 기도하냐면 두 손을 들어서 기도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9절 말씀에 보니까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이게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는 모습이 막 탄식하는 구절 속에도 구절의 한 커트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고 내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했고 내가 현재 무덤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여도 그 구원의 하나님이 내게 다가오심으로 내가 이제는 세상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두 손을 들어서 기도하겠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도 기도 두 손을 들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도우심의 역사와 구원의 은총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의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헤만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가. 이 간절한 기도의 특징을 갖습니다. 제가 서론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서서 오늘 설교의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시편 88편은 다른 시하고 많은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다른 시에서 우리가 앞서 나오는 여러 시편들을 같이 수요일마다 보면서 무엇을 느꼈습니까? 하나님 앞에 뭐 어려움을 토로하고 고통을 토로하다가도 저 뒷부분에 가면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는 것으로 마감되는 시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시편 88편은 감사도 없고 찬양도 없습니다. 그냥 막 고통스럽고 비탄스럽고 죽게 되었다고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으로 마지막 절인 18절까지 끝내고 말아요. 이 속에서 그러나 우리는 무엇을 깨닫는가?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고 고통의 시가 계속되지만 시인은 여전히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을 계속 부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헤만은 다른 곳으로 가지 아니하고, 헤만은 실망하지 아니하고, 현재의 삶이 어떻게 해결되지 못하고 내 마음속에도 해결되는 확신도 오지 않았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존재에서 벗어나지 않고 계속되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린다는 겁니다. 그의 기도가 얼마나 절절하고 얼마나 애절한지 이 헤만의 기도의 진실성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10절에서 12절 내용을 보면은 잘 나타납니다. 제가 다시 읽어드리면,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까? 요 10절 하반절이 중요한 겁니다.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까? 11절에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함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까? 12절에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까? 내가 만약에 죽어서 유령이 된다면, 내가 만약에 죽어서 무덤으로 들어간다면 과연 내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하신 은총을 내가 어떻게 찬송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뜻입니다. 내가 지금 목숨이 붙어 살아있는 이 순간에 모든 것이 무너지고 빼앗기고 고통되고 구덩이에 들어간 이 모습일지라도 내 생명이 붙어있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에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그 마음에 무엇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주여 나를 구원하옵소서라는 거예요. 내가 무덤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유령처럼 죽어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바뀌어지기 전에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게 구원을 행하시고 하늘의 복으로 나와 함께 해달라는 헤만의 기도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간절함을 넘어서서 그 애절함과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면서 내가 마지막에 목숨이 있어서 내 영혼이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면 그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헤만의 진실된 기도가 여기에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더 이상 나눌 것이 없어요. 1절에서 18절까지 계속 이어지는 거니까요. 이 1절에서 18절까지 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을 것인가 교훈이 있어요. 이 말씀을 좀 정리하길 원합니다. 영적인 교훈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1절에서 18절 내용은 별로 다를 것이 없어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는 영적 교훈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결론을 대신해서 몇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는 이 시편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우리의 삶의 어두움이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도 그 자리를 여전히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그리스도의 빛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아주 평온하게 24시간 평생의 삶을 살 것으로 기대를 하지만, 그러나 헤만의 이 모습과 이 고통의 마지막으로 18절까지 이어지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우리 인생 가운데도, 믿음의 인생 가운데도, 신앙생활 가운데도 어둠의 자락이 내려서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수 있음을 깨달으라고 하는 말씀의 교훈이 여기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러 번 넘어지면서 고통과 상실을 경험하고 우리의 삶의 고난을 주체할 수 없어서 어려움을 경험해요. 그런 고통과 상실은 하나님께 헌신하는 사람들에게도 일생활의 자기의 삶의 일부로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계절로 비유하면 우리의 영혼이 마치 추운 겨울밤에 내등겨진, 내팽개진 영혼과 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는 황혼에 그것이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라 인생을 맞춰지는 것처럼 황폐하게 내 삶이 경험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빛은 다 사라지고 어두운 밤에 어둠이 나를 억누르는 것처럼 내가 믿음 생활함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고 있는 삶을 삶에도 불구하고 견딜 수 없는 흑암이 우리를 억누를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되죠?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사람은 어둠에 믿음으로 맞서서 승리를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침묵하실 수 있다는 것을 여실히 일러주는 거예요. 헤만은 세상에서 그냥 방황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앞에 찬송을 올리는 최고의 목소리를 가지고 하나님을 높여드렸던 영성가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헤만이 기도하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겁니다. 죽음의 경각에 이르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아무 행동도 안 하시고 아무 구원도 보여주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무엇을 깨달아야 됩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침묵하셔도, 우리에게 아무 말씀 안 하셔도, 어떤 일도 일으키지 않으셔도 우리는 계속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버림을 받았다고 느껴질 때에도, 내 동정이 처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무시를 당한다고 생각해도 우리는 여전히 누구 앞에 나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하나님의 존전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되게 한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그들의 역사와 삶 가운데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하신다는 믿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고난을 만나고 전쟁에서 실패하고 창칼에서 죽어져 갈 때에도 과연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인과 다르게 하나님 앞에 계속 대면하여 하나님 앞에 나가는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침묵하시고 실패를 자꾸 가져다 주어도 하나님의 존전에서 하나님을 대면한 자들, 그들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오늘 영적인 이스라엘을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아갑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침묵할 수 있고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도 안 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지도 않으시며 우리의 삶의 넘어짐을 일으켜 세우지 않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듯 하나님을 신뢰해서 그 침묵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기억하여 계속 기도한 것처럼 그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을 대면하여 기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하나 더 교훈을 얻으면 오늘 시인이 나오는 헤만의 이 기도의 모습은 절대 버리지 않는 것이 있다는 거죠. 무엇을 버리지 않았습니까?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과 믿음을 갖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무엇인 줄 아십니까? 믿음을 갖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다가 포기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심으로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단정짓고 포기하고 뒤로 돌아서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믿음 있는 사람입니까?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가서 하나님 앞에 담대한 믿음의 표현으로 기도를 중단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큰 믿음을 주시고 능력 있는 믿음을 주실 때 하나님의 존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 믿음으로써 기도의 중단 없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까도 언급한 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택함을 받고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어둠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고 환난과 궁핍과 넘어짐과 깨어짐과 실패가 우리 앞에 있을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헤만의 기도의 모습을 보면서 그의 모습은 너무나 비참하고 비탄한 상황이었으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기초로 하나님 앞에 계속 나갔던 그의 모습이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우리를 잡아 일으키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마세요. 고통은 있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 좌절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어떤 순간에라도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이르는 기도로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굳세어지는 삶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을 집에 가서도 한번 묵상하시고, 이것이 우리의 형편이라면 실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이 헤만처럼 하나님을 마지막까지 붙드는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서 실패와 좌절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고 전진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모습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